띠, 띠, 띠. 맞았어. 좋아. 어, 뭐야, 어디야? 야, 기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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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거기서 나, 너희들이? 아이, 연병. 유도탄 발사, 유도탄 발사! 발사! 받아라! 야! 어, 어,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컷! 어, 야, 야, 아, 뭐야! 뭐야, 이년!
백선이 사프 먹자.
어, 피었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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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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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야, 야! 맞아. 컷이다, 이 새끼야. 컷, 컷, 컷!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나 치료 필요! 오!
어이가 없네, 씨.
나나나 슈퍼모드! 슈퍼모드! 아! 어, 위에 있다. 야, 일로 와봐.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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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또 날라와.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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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우리 힐러 없어? 어, 어디 갔어? 하늘에서 유도탄이 빗받친!
반짝.
어딨어, 어딨어? 저다, 저다, 저다! 어! 뭐야! 아니, 씨! 아, 해킹, 아, 해킹! 선불해, 씨! 아, 좀비트 자식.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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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아이. 게임 끝났다. 아니, 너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이것이 무빙이다, 이 자식아! 어?